대전의 과거와 현재, 미래로 떠나는 시간 여행 축제, 대전 0시축제가 오는 9일 막을 올립니다. 올해 축제에는 지난해보다 2배 가까이가 많은 200만 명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데다 중앙로 일대 교통이 전면 통제되는 만큼 교통대책과 안전관리가 관건입니다. 양정진 기자입니다.
오는 9일부터 대전역에서 옛 충남도청 구간 사이에 열리는 대전 0시축제. 지난해 14년 만에 부활해 약 110만 명이 다녀갔는데 올해는 원도심 문화공간을 활용하고 퍼레이드와 공연 등 콘텐츠를 대폭 보강했습니다. 대전시는 지난해보다 이틀 늘어난 이번 대전 0시 축제에 약 200만 명이 방문해 3천억 원의 경제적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AI를 활용한 스마트 선별 관제 시스템을 통해 1제곱미터당 최대 3명 이하로 인파 밀집도를 관리합니다. 141대의 CCTV로 실시간 밀집도를 파악해 혼잡이 예상되면 재난 문자를 발송하고 현장 요원이 인파를 분산시키게 됩니다.
무대 주변이나 성심당 골목 등 인파 밀집 우려가 있는 곳은 안전요원을 상시 배치하고 구역별로 관리팀장을 지정해 행사장 안전을 도모하겠습니다.
행사를 위해 오는 7일 새벽 5시부터 18일 새벽 5시까지 11일간 중앙로 일원의 차량 통행은 전면 제한됩니다. 행사 구간을 지나는 버스 365대는 인근 대흥로와 보문로 등으로 우회하고 목척교 아래 자전거 도로는 일방 통행으로 운영됩니다. 행사장 인근엔 별도 임시주차장이 없으며 대신 지하철을 새벽 1시까지 연장하고 운행 횟수를 하루 20회 이상 늘립니다. 한편 지난해 교통통제로 병의원을 다니는 환자들과 교통약자들이 어려움을 겪었다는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우회 순환버스 운행과 심야시간 택시 임시승차대 등 대안도 마련됐습니다.
임시 승강장에서 중앙로나 대종로까지 연결할 수 있는 편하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셔틀버스를 하루에 6대씩 이렇게 운행할 계획입니다.
역대급 폭염이 이어지는 만큼 대전시는 곳곳에 그늘막을 설치하고 살수차와 미스트 터널을 가동해 무더위에도 행사를 즐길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TJB 양정진입니다.